안녕하세요. 주간느바의 쭈바입니다. 6월 5일 느바 소식입니다. LA 클리퍼스가 댈러스 매버릭스와의 6차전 지면 탈락이라는 부담감을 갖고 원정 경기에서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이로써 양팀은 6차전까지 진행된 역대 플레이오프 경기 중 원정팀이 전승을 챙긴 최초의 시리즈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7차전은 7일 스테이플스 센터에서 열리게 되는데요. 만약 댈러스가 승리할 경우 NBA 역사의 플레이오프 시리즈에서 원정팀이 모두 승리한 최초의 시리즈로 기록될 겁니다. 카와이 레너드가 탈락이 코앞인 경기에서 저승사자 모드에 돌입해 댈러스 홈코트를 지배한 경기였습니다. 비록 1쿼터에 단 3점에 그쳤지만 이후 무려 42점을 올리며 댈러스 수비를 박살냈습니다. 최종 기록은 45득점으로 이는 2019년 플레이오프 2라운드 필라델피아와의 1차전에서 치른 본인 플레이오프 최다 득점과 같습니다. 여기에 리그 최고의 클러치 해결사답게 해당 구간의 모든 야투를 적중시키며 8점을 올렸습니다. 클리퍼스가 4쿼터 막판 역전을 많이 당하긴 하지만 중요한 경기에서만큼은 하드 캐리하는 레너드입니다. 레너드의 오늘 경기 포함 이번 시리즈의 활약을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시리즈 6경기 동안 놀라운 야투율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NBA 역사상 시리즈 6경기 동안 이 기록을 세운 8번째 선수가 되었는데요. 해당 기록을 세운 선수들의 특징은 주로 인사이드에서 득점을 만드는 유형으로 만약 이 기록에 3점 30개 이상을 던지며 40% 이상을 기록한 걸 더하면 레너드가 최초의 선수가 됩니다. 그만큼 플레이오프 들어 놀라운 효율을 뽐내는 중인데요. 그가 왜 두 번의 파이널 MVP를 수상한 리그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인지 여실히 증명하고 있는 기록입니다. 강력한 우승 후보였던 LA 레이커스가 탈락하면서 또 다른 LA팀 클리퍼스가 LA의 주인이 본인들임을 증명할 기회가 찾아온 만큼 1쿼터 레너드의 부진을 완벽하게 메워준 레지 잭슨의 활약, 비록 잦은 실책을 범했지만 항상 1인분 역할은 꼭 해주는 폴 조지를 앞세운 클리퍼스가 7차전에서는 산전수전 다 겪은 타이론루 감독과 정말 필사적으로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댈러스는 홈에서 시리즈를 마무리할 기회를 놓쳤습니다. 무려 19번의 리드 체인지와 6번의 동점이 만들어진 팽팽한 경기였지만 결국 레너드를 제어하지 못하며 벼랑 끝 승부를 치르게 되었죠. 루카 돈치치 역시 4쿼터 막판 클러치 상황에서 온 힘을 쏟아부어 추격에 나섰지만 경기를 뒤집지는 못했습니다. 경기 후 돈치치는 레너드가 본인들을 파괴했다는 인터뷰와 함께 레너드는 원래 그런 선수라는 걸 언급했는데요. 2년 연속 같은 팀에 패해 탈락할 수 없는 만큼 댈러스와 돈치치가 7차전에서 이번 시리즈의 징크스를 깨고 좋은 경기를 펼치길 바랍니다. 포틀랜드 트레일 블레이저스가 테리 스토츠 감독과 결별했습니다. ESPN의 에드리안 워즈나로스키에 따르면 구단과 스토츠 감독은 상호 합의하에 결별을 택했고 최근 5시즌 동안 4번이나 1라운드에서 탈락한 게 큰 이유로 보인다고 하네요. LA 레이커스의 코치직을 맡고 있는 제이슨 키드가 감독 후보로 물망에 오를 것이라고 야후 스포츠의 크리스 헤인즈가 전했습니다. 키드는 현재 보스턴 셀틱스 감독직으로도 언급되고 있는데요. 프랭크 보겔 감독 옆에서 많은 걸 배웠다고 언급했고 감독직을 맡는 데에도 관심이 있다고 했었는데요. 키드 이외에는 마이크 댄토니, 천시 빌럽스, 제프 밴건디가 물망에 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데미안 릴라드가 감독 선임에 중요한 역할을 할 만큼 누가 포틀랜드의 사령탑을 잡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댈러스 매버릭스의 유니콘 크리스탑스 포르징기스는 건강만 보장된다면 굉장히 훌륭한 선수라는 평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 평가가 지금도 유지되고 있냐고 묻는다면 아니라고 대답하는 사람들이 더 많을 만큼 포르징기스의 이번 플레이오프 활약은 실망스럽기 그지없죠. 더 링어의 케빈 오코너는 댈러스가 3점을 쏘는 게 전부인 키가 큰 포워드에게 3천만 달러를 지급하고 있다고 했고, 개인 능력으로 득점을 창출할 수 없고 수비는 평균 수준이라며 팀 하더웨이 주니어가 낫다고 언급했습니다. 포르징기스는 오늘 수비에서 몇 차례 좋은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분명 댈러스는 이 금액을 주면서 이 정도의 활약을 원하는 게 아니겠죠. 포르징기스가 탈락할 수도 있는 7차전에서는 본인의 명성에 맞는 활약을 보여주길 바랍니다. 어제 경기에서 47득점을 올리며 LA 레이커스를 격파하는데 1등 공신을 한 데빈 부커가 어제 경기 후 인터뷰를 통해 경기를 하는 동안 계속 코비 브라이언트와 했던 대화를 떠올렸다고 합니다. 그 대화는 레전드에 도달하는 과정에 관한 이야기였고 코비가 경기장에 있다는 걸 알고 있었다며 그가 자랑스러워하고 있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코비를 연상케 하는 플레이를 보이며 Mamba mentality의 계승자는 본인이라는 걸 확실히 보여준 부커가 2라운드에서도 멋진 경기를 보여주길 바랍니다. LA 레이커스의 앤서니 데이비스는 어제 경기에서 부상을 무릅쓰고 출전했지만 결국 1쿼터 중반 코트를 떠나고 말았죠. 건강한 데이비스는 리그 최고의 선수지만 부상은 데이비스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그의 치명적인 약점입니다. 데이비스는 경기 후 작년 플레이오프에서의 압도적인 면을 이번에는 보여주지 못했는데 이를 다시 증명하기 위해 오프시즌을 어떻게 보낼 거냐는 기자의 질문에 본인은 그 누구에게도 증명할 필요가 없으며 그런 건 중요하지 않다고 했습니다. 만약 누군가가 본인의 레벨에 있는 선수라면 사람들은 무언가를 기대하며 계속 질문을 던질 텐데 어쨌든 본인은 레이커스 내부 사람들을 제외한 사람들에게 아무것도 증명할 필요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오프시즌 르브론과 함께 팀의 로스터에 관해 의견을 나눌 거라고 한 만큼 레이커스의 오프시즌도 굉장히 기대됩니다. 어제 포틀랜드 트레일 블레이저스가 덴버 너게츠에 패하며 1라운드 탈락과 함께 시즌을 마감했죠. 에이스 데미안 릴라드는 ESPN의 로이스 영과의 인터뷰를 통해 우승하지 못했기 때문에 팀은 현재 부족한 상황이고 팀에 어떤 변화가 있을지는 모르지만 이 주전 포인트 가드와 슈팅 가드가 빠진 팀에 패했다며 당연히 우승하기에 부족하다고 했습니다. 오늘 날짜로 테리 스토츠 감독과 결별한 포틀랜드의 오프시즌 움직임을 주목해야겠네요. 어제 디펜딩 챔피언 LA 레이커스가 1라운드에서 탈락했죠. 이에 구단의 레전드 매직 존슨은 데니스 슈레더를 언급하며 그가 레이커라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매직은 이건 본인의 의견이고 구단이 슈레더와 연장 계약을 맺을지 모르지만 슈레더가 팀에 필요한 정신과 태도를 가져다주지 않는다고 보며 이번 시리즈에서 기회가 있었음에도 그러지 못한 걸 언급했습니다. 만약 슈레더가 레이커스와 함께 한다면 지지하고 응원하겠지만 레이커라고 생각하진 않는다는 본인의 의견을 전했습니다. 이전에 4년 8,400만 달러 규모의 연장 계약 제안을 거절한 슈레더인데요. 과연 원하는 계약 규모와 함께 잔류할지 이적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2016년 클리브랜드 소속으로 르브론 제임스와 우승을 차지한 채닝 프라이가 TNT의 트위터 라이브를 통해 만약 르브론이 평균 25점을 넣지 못한다면 은퇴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프라이는 레이커스가 누구를 데려오더라도 르브론보다 윗선상에 있을 수는 없는 것을 언급했는데요. 르브론은 여전히 한 팀의 에이스 역할을 할 수 있지만 그의 커리어가 막바지에 다다르고 있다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죠. 버블에서 앤서니 데이비스와 함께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인 게 고작 1년 전인데 역시 세월 앞에 장사 없다는 걸 다시 느낍니다. 내일 브루클린 네츠와 밀워키 벅스의 시리즈가 시작되죠. 브루클린의 케빈 듀란트는 back-to-back MVP 야니스 안테토쿤보와 커리어 첫 플레이오프 시리즈를 치르는 것에 관해 야니스는 back-to-back MVP이자 올해의 수비수를 수상한 선수이기에 이 도전을 고대하고 있다는 말을 남겼습니다. 이 두 선수는 서로 존중하는 사이인데요. 저도 계속 내일 경기를 너무 기다리고 있는 만큼 두 선수가 선의의 경쟁과 함께 역대급 시리즈를 펼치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6월 5일 주간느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른 영상도 감상하시는 걸 강추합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쭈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and me, la la la, oh we are gonna be okay. You and me, ah ah ah, oh we are gonna be okay. When you're tired, when it's sad, we sing together. Oh la la la, don't worry, it will be okay. Empty streets in this wasted daily life. You look so worn out. I wanna be there for you. I wanna stay by your side. Ooh, I'll be with you.